당신의 건강을 플러스하는 시간, TV홈 닥터 더나은클리닉. 여러분 안녕하세요. 깜찍한 개그우먼 박소영입니다. 자, 오늘은요, 돌연사를 일으키는 원인이죠. 심근경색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특히 여름철 주의사항이 있다고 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강민규 선생님 나와주세요. 오!
안녕하세요.
요즘 소문이 자자합니다. 내과계 지금 프린스라고.
아, 예.
야, 들으셨나요 혹시?
아, 못 들었는데 아직.
아, 못 들으셨습니까? 오늘 또 의상 컨셉까지 네이비로 맞추고 오셨는데 혹시 좀 의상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아내가 입으라는 대로 입었어요.
이야, 역시 우리 저기 사랑꾼 우리 강민규 선생님, 오늘 또 함께 나눌 주제 이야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의 주제는 돌연사의 주범 심근경색입니다.
아, 이 귀에 많이 익은 병이긴 하지만 충분히 알 기회가 없었는데요. 심근경색은 어떤 질병인가요?
네, 심장은 우리 몸의 피를 끊임없이 순환시키는 근육 덩어리입니다. 이 심장 근육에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이라는 혈관이 있습니다. 심근경색은 이 관상동맥이 막히면서 혈액이 공급되지 않아 심장 근육이 괴사되는 질환입니다.
아, 이 심장의 괴사라면 심장마비를 뜻하시는 걸까요?
네, 심장마비와 심근경색은 거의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럼 심근경색은 좀 예고 없이 찾아오는 걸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사망률이 좀 높을까요?
네, 심근경색은 최근 의료 시스템, 약물, 시술의 발전으로 사망률이 많이 감소하였지만 아직도 심근경색률의 초기 사망률은 30%에 이를 정도로 높고요. 이 중에 절반 정도의 환자는 병원에 오기 전에 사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응급처치를 좀 받아야 할 상황이 나올 것 같긴 해요.
네네. 심근경색 환자가 심한 경우에는 환자가 상태가 심하면 의식을 잃고 호흡과 맥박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119에 빨리 신고하고 심폐소생술을 시행하면 생존율을 올릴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심폐소생술을 정말 많이 공부해 두시는 게 모든 분들에게 좋긴 하겠네요.
네네.
또 이 계절의 변화가 심근경색 발생에 영향을 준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요. 여름, 겨울에 특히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신 게 맞을까요?
네, 심근경색은 우선 겨울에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추위로 인해서 혈관이 수축하고 맥박이 변화되면서 심근경색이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겨울의 반대인 여름에는 심근경색 발생률이 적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한여름에 심근경색 발생률은 봄과 가을보다 더 높습니다.
그 이유는 어떤 것 때문이죠?
아무래도 무더위에 노출되면 심장이 체온 조절을 하는데 더 부담을 느끼게 되고요. 또한 탈수가 되면서 피가 끈적해지면서 혈관을 막는 혈전의 발생률이 올라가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겨울에는 수축이 돼서 이렇게 또 심해지고 여름에는 또 피가 찐득해지기 때문에 그런 거군요.
네, 부담이 돼가지고요. 네.
또 여름철엔 땀을 많이 흘리게 되는데 땀 배출이 많을수록 이렇게 혈관도 힘들어하는 걸까요?
네, 탈수가 되면 더 힘들어합니다. 심근경색 예방에는 적절한 수분 섭취를 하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한꺼번에 많은 물을 마시는 것보다는 한 200ml 정도씩 조금씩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수시로 섭취해 주는 것이 심근경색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무더운 한낮에는 탈수가 되지 않도록 야외 활동을 삼가하시는 것이 좋고요. 시원한 커피나 맥주는 마시면 갈증이 해소되는 듯 하지만 이뇨작용으로 인하여 수분 섭취에 더 도움이 되지 않는 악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분들은 심근경색에 잘 걸린다 하는 그런 위험한 사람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당뇨, 고지혈증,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심근경색의 위험도가 올라가고요. 흡연과 심혈관 질환의 가족력도 중요한 위험인자 중 하나입니다.
아니, 그렇게 위험한 이유는 어떤 것 때문이죠?
당뇨랑 고지혈증, 고혈압이 있으면 관상동맥을 손상시키면서 죽상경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죽상경화라는 게 뭐냐면요. 그 오래된 수도관 안에 석회가 껴서 찌꺼기가 껴서 좁아지듯이 그 혈관 안에 콜레스테롤과 내피세포가 쌓이면서 좁아지는 걸 이제 죽상경화라고 합니다. 이렇게 좁아지다가 어느 날 심장 혈관이 막히게 되면 심근경색이 발생하게 되고요.
아, 혈관이 콜레스테롤로 인해서 막히는 경우도 있는 건가요?
네, 그래서 저희가 고지혈증 약을 먹는다든지 뭐 나쁜 음식, 기름진 음식 먹지 마라 이런 얘기를 보통 의사들이 하는 게 그래서 그런 거고요. 또한 흡연이 혈관 내에 있는 콜레스테롤을 세포 속으로 축적시키는 역할을 해서 흡연도 그 죽상경화의 중요한 위험 인자 중 하나입니다.
네. 흡연을 하게 되면 거기에 또 혈관에 쌓이는,
네, 그거를 더 가속화시킵니다.
아, 저도 콜레스테롤 수치가 좀 높다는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는데 관리가 정말 필요하겠네요.
오. 네, 특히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뚱뚱한 사람들만 콜레스테롤이 높을 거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요. 사실 이 축적되는 콜레스테롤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저밀도 콜레스테롤이라는 건데 이건 사실 먹는 것보다도 몸에서 만들어내는 게 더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유전적인 게 크죠.
아, 유전적인 게.
그래서 아까 전에 뭐 그런 말씀을 하셨으면은 뭐 가족 중에 고지혈증 약을 조기에 부모님이 드셨다든지 하면은 잘 관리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아, 부모님께서 그런 약을 드시면은 미리미리 좀 관리를 하고 검사를 해보는 게 좋겠네요.
네, 검사를 해보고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 심근경색은 갑자기 찾아오잖아요. 네. 혹시나 그걸 미리 알 수 있는 전조 증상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전조 증상이라고 하기보다는 그 심근경색은 우선 관상동맥이 막히기 전에 관상동맥이 좁아진 상태라는 협심증인 상태를 거치게 됩니다. 이 협심증 상태일 때 미리 적절히 검사를 하고 치료를 받으면 심근경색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심장이 빨리 뛰는 상황, 뭐 운동을 한다든지 계단을 올라간다든지 등산을 한다든지 할 때 좌측 가슴이 조이듯이 아프다가 운동을 쉬면 가슴이 안 아프다, 이러한 증상을 보인다면 협심증을 강력하게 의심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이 협심증 상태에서 심근경색 상태로 넘어가서 심근경색이 발생하게 되면 협심증이랑 비슷하게 좌측 가슴이 조이듯이 아픈 통증이 발생하지만 쉬어도 계속적으로 이제 혈관이 막혀버렸기 때문에 통증이 지속되는 경향을 보이고, 이외에도 뭐 명치 통증으로 호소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가슴이 무거운 것으로 눌린 것 같다라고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좌측 발로 통증이 방사되는 방사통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구토나 호흡곤란, 그리고 어지러움 같은 거를 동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 구토, 어지럼증 이게 좀 지속된다면 정말 철저하게 관리와 검사가 필요하겠네요.
네, 더 심하신 분들이 그런 경우가 많아가지고요. 특히 이제 식은땀도 동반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 덥지 않은데 식은땀이 나는 경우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네, 그래서 이제 경험적으로 보면은 심근경색 환자인데 진료실 안에서 이제 진료실이 시원한데도 식은땀을 줄줄 흘린다든지 아니면 이제 호흡곤란을 호소한다든지 하면은 심한 심근경색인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아, 주변에 있으신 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있으면 유심히 보고 꼭 알려드리는 게 좋겠네요.
그 정도면 병원에 오시겠죠.
아, 그렇죠.
<laughs> 네, 그냥 식은땀 흘리는 거 가지고 그런 거를 너무 걱정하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거기까지 생각 맞습니다. 아, 네. 아니, 그렇게 위험인자를 갖고 있다면 미리미리 건강검진을 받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일까요?
건강검진을 받는 것도 중요하고요.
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흉부통증이 발생하는데, 특히 이제 운동 시 발생하는 흉부통증이 있는데 이걸 이제 별거 아니겠거니 하면서 이제 계속 무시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운동 시에 발생하는 흉부통증이 만약에 쉬었더니 호전된다, 아니면 명치통증이나 가슴이 무거운 것으로 누른 것 같은 통증이 지속된다 라고 한다면은 지체 없이 병원으로 바로 오셔야 합니다.
아, 선생님, 그럼 이 심근경색은 어떤 검사로 알 수 있을까요?
심근경색이 의심되는 환자가 오면 심전도와 혈액검사를 우선 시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심근경색이 강력하게 의심이 되면 관상동맥 조영술이라는 검사와 치료를 함께 하게 됩니다.
아, 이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게 심전도 검사인 거잖아요.
네네네.
저도 건강검진에서 이렇게 팔목에 이렇게 집게 같은 걸 꽂고 검사를 해본 적이 있거든요.
네네. 네, 심전도 검사입니다. 팔과 가슴에 전극을 붙여서 심장에서 나오는 전기 신호를 감지하는 검사입니다. 근데 이제 정상인 분들한테 하시는 거는 뭐 심근경색 뭐 검사가 되기도 하지만 부정맥이나 아니면 다른 심장 질환이 있는데 이제 보는 검사를 하기 위해서 심전도 검사를 하는 거고요.
전형적인 심근경색인 경우에 이 심전도에서 특이한 파형이 나와서 이 심전도 검사가 심근경색을 진단하는 데 가장 도움되는 검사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이렇게 일상 속의 관리도 정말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어떤 실천법이 있을까요?
말씀드렸듯이 당뇨와 고혈압, 고지혈증이 관리가 되지 않는다면 심근경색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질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약물을 잘 복용하시고요. 흡연이 정말 생각보다 그 심근경색 같은 혈관 질환에 매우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금연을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비만인 경우에는 그 심근경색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아, 그렇다면 이 과체중일수록 발병률이 높은 걸까요?
비만 자체도 심근경색의 위험인자이기도 하고요. 또 비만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악화시키는 위험인자이기 때문에 심근경색과 연관이 많습니다.
자, 오늘은 여름철 심근경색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의 주요 포인트 다시 한번 되짚어봅니다. 돌연사를 일으키는 심근경색, 특히 여름철에 주의가 필요한 까닭은 어떤 걸까요?
무더위에 노출되면 심장이 체온을 조절하기 위해 부담이 증가하게 되고 탈수가 진행되게 되면 혈관을 막는 혈전의 발생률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심근경색의 전조 증상, 무엇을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까요?
운동 시 발생하고 휴식 시 호전되는 좌측 가슴에 조이는 듯한 흉통을 나타내는 협심증입니다.
심근경색 전에 찾아오는 이 질병, 미리미리 예방과 주의가 필요한 분들 있었죠?
예, 당뇨, 고지혈증, 고혈압을 가지신 분들은 죽상경화가 악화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관리를 잘 받으시고요. 그 심근경색이 발생하기 전 관상동맥이 좁아진 상태의 협심증 상태에서 미리 적절히 치료를 받으시면 심근경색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이 있으시다면 병원에 꼭 내원하시길 바랍니다.
예방을 위한 주의사항은 또 어떤 게 있었을까요?
네, 무더운 여름에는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조금씩 물을 섭취하셔서 수분 섭취를 잘 해주시고요. 당뇨, 고혈압 약물을 드시는 분들 중에 무더워서 밥을 안 먹었기 때문에 또는 어디로 휴가를 갔기 때문에 약을 거르시는 경우가 있는데 약을 거르지 말고 꼭 잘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너무 무더운 여름에는 심근경색의 위험 인자가 있으신 분들은 한낮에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느닷없이 느껴지는 이 가슴 통증, 20, 30분 지속된다면 바로 병원 진료가 필요하니까요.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TV홈 닥터 더나은 클리닉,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여러분 오늘도 수분 충전하세요. 안녕히 계세요.